뫼비우스 시설. 예상대로 이곳에서 아몬의 혼종 군대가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시설은 세 개의 동력핵에서 동력을 공급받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시설이 불안정해질 것이고 나머지 구조물들도 흔적도 없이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외곽에 있는 플랫폼에 연결체를 건설하면 기사단이 침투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지상 경로가 막혀있고 광물도 적습니다. 다행히 우리의 우주 모함이 준비되었습니다. 이거라면 승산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플랫폼은 뫼비우스의 보안 프로토콜에 의해 잠겨 있습니다. 해독하는 게 그리 어렵진 않을 겁니다. 접속 권한만 얻으면 광물이 더 있는 지역으로 플랫폼을 옮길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도 여기에 일단 시작할 정도의 자원은 있는 것 같군요.
얼간이들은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하고 싶은 말이라도. 훌륭한 계획이다. 군주님께 충성해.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면 나쁘지 않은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말해보아라.
어둠이 퍼진다.
동의한다. 이번만큼은. 나쁘지 않은 명령이군. 얼간이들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훌륭한 계획이다.
명령을 내려라. 배신은 곧 죽음이다. 파멸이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나는 영원의 불씨다. 조금만 기다려라. 추적하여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해냈습니다. 제어기에 접속했습니다. 플랫폼이 작동합니다. 명령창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방향 제어기를 사용하면 추가 자원이 있는 지역으로 플랫폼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이 멀지 않은 곳에 있을 겁니다. 자리를 이동하기 전엔 비행선으로 정찰을 해야 합니다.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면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 한 계획이다.
전투 준비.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전투 준비.
밴시 여러 대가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아몬님이 깨어나셨다. 우린 이제 잠들지 않는다.
군주님께 충성을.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배신자에게
말해보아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카락스, 아둔의 창에 침투한 혼종을 격퇴하기가 쉽지 않다. 놈들의 정지장 보관소는 찾았나?
제 주변에 보관소 두 개가 감지됩니다. 태양석을 동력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 태양석을 우리가 사용해야 합니다.
원한다면 어디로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해보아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내 시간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동의한다. 말해보아라. 우리 힘의 화신. 우리는 힘의
배신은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아. 군주님께 충 말해보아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군주
절대 해서는 안 될 실험도 있는 법.
죽기 딱.
리칸 터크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하늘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
나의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력핵을 파괴했습니다. 뫼비우스 특전대의 에너지 비축량이 66%로 떨어졌습니다.
훌륭하게 해냈다, 차원장인. 고삐를 늦추지 마라.
는 게 좋을 거다. 리칸 저크샤.
동맹이 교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의한다. 이번만큼은. 뭐 어디로든. 나쁘지 않은 명령이군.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 원한다면
혼종 보관소를 모두 파괴했습니다. 태양석은 이제 우리 겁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결과가 좋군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영광이 기다리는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질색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확실하십니까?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의한다. 이번만큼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의한다. 이번만큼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명령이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는 용기로부터.
말해보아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우리의 천부적인
플랫폼의 동력망이 작동을 거의 멈췄습니다. 이제 남은 핵은 하나입니다.
잘했다, 카락스. 함선을 향한 공격도 더뎌졌다.
아몬의 이름으로 죽어라.
아니, 죽는 건 네 몫으로 남겨놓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리칸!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옳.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염 속에 사그라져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학살을 시작한다.
기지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과 마주쳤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평선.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신이다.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면 군주님께.
카락스, 아둔의 창 근처에 있던 메비우스 전투 순양함들이 어딘가로 차원 도약하고 있다.
예, 어디로 갔는지 찾은 것 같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를 막을 순 없습니다. 마지막 동력핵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공격해야 합니다. 신관이시여, 아둔의 창은 정리되었는지요?
그렇다. 적들이 태양핵에 도달하기 전에 모두 격퇴했다. 우리의 무기 시스템이 그대의 지시를 기다린다.
도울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발사!